각 BAC의 크기를 X라고 하면 삼각형 ADE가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각 DEA도 X이고, 두 내각의 크기의 합은 이웃한 외각의 크기와 같기 때문에 각 BDE도 2X이고, 삼각형 DBE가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각 DBE도 2X입니다. 여기서 각 DBE 플러스 각 BDE 플러스 각 DEB가 180이고, 각 AED 플러스 각 BEC 플러스 각 DEB도 180이므로 각 DBE 플러스 각 BDE는 각 AED 플러스 각 BEC입니다. 따라서 각 BEC는 3X입니다. 여기서 삼각형 BEC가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각 BCE도 3X이고, 삼각형 ABC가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각 ABC도 3X입니다. 이때 삼각형 ABC에서 x 플러스 3x 플러스 3x가 180이므로 7x는 180이고 x는 7분의 180이 나옵니다. 따라서 각 BAC의 크기는 7분의 180도입니다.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각의 합이 360도가 나와야 하므로 7분의 180n은 360이 나와야 합니다. 따라서 n은 14입니다. 첫 번째 경우를 보겠습니다. 선분 AB의 중점과 선분 CD의 중점을 잇고 선분 AD의 중점과 선분 BC의 중점을 이은 선의 교점을 P라 하였을 때 선분 AP, 선분 BP, 선분 CP, 선분 DP의 길이가 모두 같으므로 삼각형 PAB, 삼각형 PCD, 삼각형 PDA 모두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두 번째 경우를 보겠습니다. 점 B를 중심으로 하는 원과 점 C를 중심으로 하는 원을 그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두 원의 중점을 P라고 해보겠습니다.
선분 AB, 선분 PB, 선분 CB는 모두 같은 원의 반지름이므로 길이가 같습니다. 그리고 선분 DC, 선분 PC, 선분 BC도 모두 같은 원의 반지름이므로 길이가 같습니다. 여기서 삼각형 PAB, 삼각형 PCD는 이등변 삼각형이고 삼각형 PBC가 정삼각형이므로 여기서 삼각형 ABP와 삼각형 DCP가 SAS 합동으로 선분 AP의 길이와 선분 DP의 길이가 같습니다. 여기서 삼각형 PDA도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원을 모두 그려보았을 때 P의 위치는 3개가 더 생깁니다. 따라서 경우가 3가지가 더 생기므로 삼각형 PAB, 삼각형 PCD, 삼각형 PDA가 모두 이등변 삼각형이 되도록 하는 점 P의 개수는 5개입니다. 삼각형 AED와 삼각형 AFD에서 각 EAD와 각 FAD의 크기가 같고 각 AED와 각 AFD가 90도로 크기가 같고 선분 AD는 공통이므로 삼각형 AED와 삼각형 AFD는 RHA 합동입니다. 따라서 선분 DF의 길이가 6cm이고 선분 AE의 길이가 8cm이며 삼각형 선분 BE의 길이가 2cm가 됩니다. 삼각형 BDE와 삼각형 CDF에서 선분 DH가 선분 BC를 수직 이등분하므로 삼각형 BDC가 이등분 삼각형이기 때문에 선분 BD의 길이와 선분 CD의 길이가 같고 각 BED와 각 CFD의 크기가 90도로 같고 선분 ED와 선분 FD의 길이가 6cm로 같기 때문에 삼각형 BDE와 삼각형 CDF는 RHS 합동입니다. 따라서 선분 CF의 길이는 2cm가 됩니다. 2번을 보겠습니다. 삼각형 ADC의 넓이에서 선분 AC는 6cm이고 삼각형 ADC의 높이가 되는 선분 DF의 길이가 6cm이기 때문에 삼각형 ADC의 넓이는 18제곱센티미터가 나옵니다.
끝이야.
삼각형 ABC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각 BAC, 각 ABC는 모두 45도입니다. 점 D에서 선분 BE의 수선의 발을 내리고 이 점을 H라고 하면 삼각형 DHE와 삼각형 FCE에서 각 CFE를 동그라미, 각 CEF를 X라고 하면 동그라미 플러스 X는 90이 됩니다. 이때 각 DEH 플러스 90 플러스 X가 180이므로 각 DEH도 동그라미가 되고 같은 원리에 따라 각 EDH는 X가 됩니다. 이때 사각형 DEFG가 정사각형이므로 선분 DE의 길이와 선분 EF의 길이는 같습니다. 따라서 삼각형 DHE와 삼각형 FCE는 ASA 합동이 됩니다. 선분 CF의 길이를 X라고 하고 선분 CE의 길이를 Y라고 했을 때 선분 HE의 길이도 X가 되고 선분 DH의 길이도 Y가 됩니다. 이때 각 DHB가 90이고 각 DBH가 45도이므로 각 BDH도 45도가 됩니다. 여기서 삼각형 DBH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선분 BH의 길이는 Y가 됩니다. 여기서 x 플러스 y는 12이고 x 플러스 2y는 20이므로 연립하면 y는 8이 나오고 x는 4가 됩니다. 삼각형 CFE의 넓이는 4 곱하기 8 곱하기 2분의 1 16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선분 DC와 선분 BE에서 각 CDM이 90도이고 각 MEB가 90도이므로 엇각이 같기 때문에 선분 DC와 선분 BE는 평행합니다. 삼각형 CDM과 삼각형 BEM에서 선분 BM의 길이와 선분 CM의 길이가 같고 각 MDC와 각 MEB의 크기가 같고 각 DCM과 각 EBM이 엇각으로 같기 때문에 삼각형 CDM과 삼각형 BEM은 RHA 합동이 됩니다. 따라서 선분 ME의 길이는 6cm가 나오고 선분 BE의 길이는 9cm가 나오며 선분 AM의 길이는 12cm가 나옵니다. 삼각형 ABM의 넓이는 54제곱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삼각형 ABC를 회전시켜 삼각형 AB'C'이 나온 것이기 때문에 각 ABC의 크기와 각 AB'C'의 크기는 같습니다. 여기서 선분 AB와 선분 B'C'이 평행하기 때문에 각 BAB'의 크기는 각 AB'C'의 크기가 같습니다. 같은 원리로 각 ABE의 크기는 각 DEB'의 크기가 같습니다. 따라서 삼각형 ABD와 삼각형 DB'E가 모두 이등분 삼각형이기 때문에 선분 AD와 선분 BD를 A라고 하고 선분 DE와 선분 DB'을 B라고 하면 A 플러스 B가 선분 AB'이므로 A 플러스 B는 10cm가 됩니다. 이때 선분 BE의 크기도 A 플러스 B라 10cm가 나오기 때문에 선분 CE의 길이는 13 빼기 10을 하여 3cm가 나옵니다.
점 B에서 선분 CF에 평행하게 선을 긋고 선분 EM의 연장선을 그어 그 교점을 N이라고 했을 때 각 CAD와 각 CFM의 크기는 동위각으로 같고 각 FEA와 각 EAD의 크기는 엇각으로 같고 각 AEF와 각 BEN은 맞꼭지각으로 같고 각 CFM과 각 MNB는 엇각으로 크기가 같습니다. 삼각형 EBN과 삼각형 AFE 모두 이등분 삼각형이므로 선분 AE의 길이를 A라고 했을 때 선분 BE의 길이는 12 빼기 A가 나오고 선분 BN의 길이 역시 12 빼기 A가 됩니다. 이때 삼각형 BNM과 삼각형 CFM에서 선분 BM의 길이와 선분 CM의 길이는 같고 각 NBM과 각 FCM이 엇각으로 같고 각 BMN과 각 CMF는 맞꼭지각으로 같으므로 삼각형 BNM과 삼각형 CFM은 ASA 합동입니다. 따라서 선분 BN의 길이와 선분 CF의 길이가 같은데 이때 BN의 길이는 12-A이고 CF의 길이는 6 플러스 A이기 때문에 12 빼기 A가 6 플러스 A이고 A는 3이 나옵니다. 이때 BE의 길이는 12 빼기 A이므로 BE의 길이는 9cm가 나옵니다. 선분 AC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삼각형을 그리고 이 점을 D라고 하겠습니다. 이때 각 BAC를 X라고 했을 때 각 B가 각 BAC의 4배라고 되어 있으므로 각 ABC의 크기는 4X고 선분 AB와 선분 AC의 길이가 같으므로 각 ACB의 크기도 4X입니다.
X 플러스 4x 플러스 4x는 180이므로 x는 20입니다. 이때 점 P와 점 D를 그었을 때 삼각형 DAP와 삼각형 ACB에서 선분 AP의 길이와 선분 BC의 길이가 같고 선분 DA의 길이와 선분 AC의 길이가 같고 삼각형 ACD가 정삼각형이므로 각 DAC도 60도이기 때문에 각 DAP와 각 ACB의 크기도 80도로 같습니다. 따라서 삼각형 DAP와 삼각형 ACB는 SAS 합동입니다. 따라서 각 ADP의 크기도 20도이고 각 APD의 크기는 80도이므로 각 PDC는 60도에서 20도를 뺀 40도가 되고 삼각형 DAP 또한 이등변 삼각형이라 선분 AD와 선분 PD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각 DPC는 180도에서 40도를 뺀 것에 2분의 1을 한 70도가 나옵니다. 따라서 각 BPC의 크기는 180에서 80 빼고 70을 뺀 30도가 나옵니다.